자, 오늘은 저희가 사기로 계획한 가구 중에 제일 마지막 가구인 침대 프레임이 설치되는 날입니다. 오늘까지 하면은 이제 모든 가전 가구가 다 세팅이 되고요. 앞으로 뭐 건조기라든지 소파라든지 뭐 이것저것 좀 추가될 여지는 있을 것 같은데 당장 살 계획은 없고요. 일단은 오늘 그 침대 프레임까지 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랜선 집들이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대가 조금씩 형태를 갖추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침대에 조명 기능까지 넣어가지고 조명 한번 켜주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옆에 협탁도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좋다. 아, 다 했어.
아내가 골랐거든요.
잘 골랐지?
응, 그래.
좋다. 오, 이렇게 자면 좋네.
응, 응.
이것도 있잖아. 좋다.
수고했어. 그리고 그 침대 설치해 주시는 기사님이 저희를 유튜브에서 봤다고 해가지고 <laughs>
응. 아마 아까 놀랐어.
어, 어,
아까 이거 가져가. 나 여기 있잖아.
어, 어, 어.
응? <laughs> 이렇게 했어.
아, 진짜?
어.
아, 아까 유튜브에서 보셨다고 해가지고 저희도 당황하고 기사님도 당황했습니다.
좋다. 진짜 했어. 잘 골랐어.
마저 설치하고 완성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대 프레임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침대 설치해주신 기사님 음료수 한 잔 드리고 또 만나서 반가웠다고 해주시고 또 설치도 잘 해주시고 또 행복하게 잘 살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참 유튜브 하다 보니까 좋은 분들도 많이 알게 되고 별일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힘내서 열심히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많이 샀어요. 옷, 다이소, 올리브영, 후아유, 좋아, 좋다잉. 이거 안 보여줘. 그냥 해.
예쁘지? 예쁘지? Good. 나 한 개, 지난번 한 개. 커픈 쳤어. 예쁘지? 예쁘죠? 예쁘죠? 지난번 말해라.
네, 예뻐요.
<laughs> 의미 없네. 올리브영 패딩? 파우치? 이거 어떻게 말해?
패딩, 패딩 파우치.
패딩. 패딩 파우치. 이거 사면 이거 가방 맞지?
파우치.
파우치? 이거 파우치?
응.
베트남 사람들은 이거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 유연해요. 나도 궁금해. 한번 사용해야지. 한 개. 오, 귀엽지? 귀엽지? 이거 부쉈어. 많이 있어. 이거 한 번 사용했어서 엄청 좋아서 지금 또 샀어요. 이것도 사용해봐요. 엄청 좋아. 탕. 카드? 청소 때문에. 이거 사면 남편 되지 때문에. 제 남편 이렇게.
남편 때리려고.
그지? 뭐야? 집에 다 큰 게 있어서 작게 사용하고 싶어요. 이렇게 샀어요. 제 남편 맥주 좋아요. 다이소 진짜 좋다. 안 비싸 이렇게. 진짜 다이소 너무 좋아. 봐봐. 다이소 좋아. 의미 있어. 의미 있지? 아, 이렇게 좋네. 여보 편집하고 나 여기 놀아.
응.
<laughs> 됐다. 다이소 좋아. 청소 때문에 이거를 샀어요. 펜! 맞지? 펜! 이거.
펜 꽂이.
펜 고지.
연필 꽂이.
샀어. 오늘 너무 의미 있어. 오, Made in Việt Nam. <laughs> 베트남이야?
베트남이야.
와, 베트남이에. 와, 좋다. 오, 좋네, 이렇게. 와.
자, 이렇게 오늘 안성 스타필드 가서 데이트하고 다이소도 가고 올리브영도 가고 옷도 구경하고 데이트하고 나들이 한번 하고 왔고, 또 집에 침대 프레임까지 설치를 하면서 가전 가구 세팅이 끝났습니다.
또 샀어.
박수! 그리고 침대 설치 기사님이 저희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그것도 좀 신기했고, 아무튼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왜 샀어요? <laughs>
카스테라도 하나 샀고요.
냄새 좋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고맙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내.
응, 안녕하세요, 남편. 여보 했어?
자, 고기 굽는 게 해보고 싶다고 합니다.
<laughs> 아유. 무슨 됐어? 이거?
조금.
있습니다. 나도. 모르겠다. <laughs>